벤투호 수석코치, 벤피카 출신 코치, 최고의 외국인 코치들, 홍명보호 수석코치 플러스 전술코치로 온다. 하지만 수석코치는 재택근무? 홍명보호의 벤치 구성이 완료됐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일 일 포르투갈 지도자 두 명이 축구국가대표팀 코칭 스태프에 합류했다고 밝혔다. 주앙 아로소 코치 오십이와 티아고 마이아 코치 사십가 이번 주 입국해 주말 K리그 경기 관전을 시작으로 업무를 본다. 전술코치 겸 수석코치로 선택된 아로소의 이력이 눈길을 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을 이끈 파울루 벤투 전 대표팀 감독, 포르투갈과 오랜 시간 호흡했다. 이천십 년부터 벤투를 도와 포르투갈 대표팀 코치로 활동하며 이천십이 유럽 축구선수권대회 사 강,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본선행을 거들었다. 그 후 포르투갈 십오 세 이하 대표팀 감독, 모로코 유이십 대표팀 감독 등을 거쳤다. 최근까지 포르투갈 일부 에프씨 파말리캉의 테크니컬 디렉터로 활약했다. 전술 분석에 특화된 마이아 코치는 포르투갈 명문 벤피카의 수석 분석관이었다. 스포르팅과 비토리아 세투발 코치를 지냈고 이천십팔 년부터 벤피카 유스팀 코치와 분석관으로 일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 독일, 위 뒤를 이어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홍명보 감독은 부임 직후인 칠월 포르투갈 리스본과 스페인 마드리드를 돌며 외국인 지도자들과 면담했고 둘의 합류를 결정했다. 당시 스페인 지도자들도 홍 감독과 만났으나 조건 등 여러 여건에서 포르투갈 코치들이 더 나았다는 후문이다. 이로써 대표팀 코칭 스태프 구성은 사실상 완료됐다. 역대 최대 규모다. 이미 박건하, 김동진, 김진규 코치와 양영민 골키퍼 코치, 이재홍, 정영규 피지컬 코치의 합류가 정해진 대표팀 벤치는 홍 감독을 포함해 아홉 명에 달한다. 애초 구월 합류를 목표로 잡았다가 마땅한 대상자가 없어 연말 선임으로 미룬 외국인 피지컬 코치를 더하면 열 명이 된다. 벤투호는 물론 클린스만 호의 벤치 규모가 국내외 코치들을 망라해 모두 칠 명이었음을 고려하면 홍명보호는 상당한 지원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물론 코칭 스태프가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니다. 철저한 역할 분담이 필수다. 외국인 코치들은 주로 전략 전술을 맡을 것으로 보인다. 비소집 기간에는 주요 선수 체크까지 병행한다. 마이아 코치는 국내에 상주하며 한국인 코칭 스태프와 꾸준히 의견을 주고받고, 아로소 코치는 주로 유럽에 체류하며 해외파를 집중적으로 살피되 A매치에 맞춰 대표팀에 합류하는 형태다. 홍 감독의 명확한 내부 교통정리가 선행되어야 한다.
이. 세테크, 품위 유지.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에 새롭게 합류한 포르투갈 출신 수석코치 주앙 아로소의 선임 배경, 근무 형태를 두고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아로소 코치가 국내에 상주할지 불확실한 상황에서 팬들과 전문가들은 다양한 추측을 하고 있다. 대한축구협회는 아로소 코치의 국내 상주 여부에 대해 확답을 내놓지 않은 채 대표팀의 해외파 선수 관리와 최신 전술 트렌드 분석을 담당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대표팀 감독을 지냈던 위르겐 클린스만처럼 한국에 상주하지 않고 유럽을 왔다 갔다 하며 업무를 볼 것으로 예상된다. 이를 두고 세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선택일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 한국에 장기간 체류할 경우 거주자로 분류되어 높은 세율을 적용받는 문제를 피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된다. 국내 세법에 따르면 외국인이 일 년 동안 백팔십삼 일 이상 한국에 체류하면 거주자로 분류돼 소득 발생 지역과 상관없이 모든 소득에 대해 최고 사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는다. 반면 비거주자로 분류되면 한국에서 발생한 소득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의 원천징수세율만 적용된다. 외국인 코치의 연봉이 십억 원이라고 가정할 때 거주자로 분류되면 소득세만 사억 오천만 원을 낼 수도 있다. 반면 비거주자로 분류되면 소득세는 이억 이천만 원으로 낮아진다. 이런 세금 차이는 외국인 감독이나 코치의 국내 상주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아로소의 수석코치 임명을 두고 체면 세워주기라는 해석도 나온다. 포르투갈 대표팀 수석코치와 자국 프로팀에서 기술 감독을 지냈던 그에게 한국 대표팀 일반 코치를 맡기는 것은 격에 맞지 않기 때문이다. 아로소 수석코치는 앞서 파울로 벤투 감독과 함께 유로 이천십이 사 강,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끌었다. 애초 박건하 코치가 수석코치로 임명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지만 아로소가 수석코치로 선임되면서 이런 해석이 더욱 주목받고 있다. 수석코치의 국내 상주 여부는 중요하다. 홍 감독과 긴밀히 소통하며 전술, 전략을 짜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이다. 특히 K리그 소속 대표팀 선수들에 대한 파악이 부족한 상황에서 해외를 오가는 근무 형태 속에서 이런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된다. 삼. 엠에프 출신 알비 라 수비 불안, 기록이 증명하는 수비력. 황문기 국대 선발해야 하는 이유. 황문기는 국가대표 라이트백이 될 자격이 충분하다. 불안점으로 지적되는 수비 문제도 기록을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것이다. 대한축구협회는 이십이일 보도자료를 통해 오는 이십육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 축구회관 이 층에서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구월 월드컵 예선 명단 발표 기자회견을 한다. 고 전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내달 오일 오후 여덟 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러진다. 오만과 경기는 십일 오후 열한 시 오만 무스카트 술탄카부스 경기장에서 오만과 이 차전을 치를 예정이다. 홍명보 감독이 발표하는 첫 명단인 만큼 새 얼굴로 누가 발탁될지 기대를 모은다. 홍명보 감독은 K리그 여러 현장을 방문해 직접 경기를 지켜봤다. 홍명보 사단에 합류한 박건하, 김진규 코치 등도 직관을 통해 옥석 가리기에 힘을 실었다. 황문기 발탁 여부도 큰 관심을 끌고 있다. 황문기는 강원에프씨 돌풍을 이끌고 있는 현 시점 리그 최고 라이트백이다. 황문기는 프로 생활을 포르투갈 팀인 아카데미카 드 코임바르에서 시작했다. 이천이십 년 에프씨 안양으로 오며 K리그에 입성했고 이천이십일 년 강원 이적 후 현재까지 강원 소속이다. 미드필더였던 황문기는 윤정환 감독 권유로 라이트백으로 전환했다. 라이트백으로 나선 황문기는 K리그 일 최고 수준 활약을 보이고 있다. 순간적으로 중앙에 침투해 공격 루트를 열어주는 플레이가 특히 탁월한데 미드필더 출신이라는 게 놀라울 정도로 완벽하게 라이트백에 안착했다. 강원 경기에 이어 팀 K리그에 소집돼 토트넘 훗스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 눈도장을 찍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박태하 감독이 극찬을 하기도 했다. 강원이 치른 이십칠 라운드 전 경기를 소화 중이라 체력 문제도 우려되지만 꾸준한 활약으로 강원의 선두 질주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다. 설영우, 최준, 김문환 등 여러 라이트백 후보가 있는데 황문기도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다. 황문기는 국가대표 발탁 경험이 없다. 미드필더 출신인 만큼 수비력이 불안점으로 지목되나 실제 황문기가 뛴 경기를 본 이들은 전혀 동의할 수 없을 것이다. 기록이 증명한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이 내놓은 이십칠 라운드까지 K리그 선수들 주요 기록에 따르면 황문기는 인터셉트 이 위, 사십사 회, 블락 삼 위, 오십구 회, 차단 오 위, 삼십팔 회, 태클 성공 삼 위, 삼십삼 회, 다. 수비지표 다섯 개 항목 중 네 개 부문 티오피 파이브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수비적인 부분도 걱정이 없다. 활동량도 많고 시즌 내내 라이트백으로 뛴 만큼 전혀 낯선 자리도 아니다. 전술, 국가대표 경험 등도 고려해야 하지만 어느 부분에서도 황문기는 밀리지 않는다. 충분히 홍명보호에 선발될 만하다. 사. 속보, Here we go, 로마노도 인정. 이게 낭만이다. 디발라. 사우디의 천백십팔억 연봉 거절 오른쪽 화살표, 로마 잔류 확정.
이것이 진정한 낭만이다. 유럽 이적 전문가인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이십삼 일 한국 시간 파울로 디발라가 에이에스 로마에 잔류한다. 알카디시아의 입찰이 거절되었다. 파울로 디발라가 알카시아로부터 삼 년간 칠천오백만 유로, 약 천백십팔억 원, 위 연봉 패키지를 거절했다. 라고 보도했다. 디발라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한 것으로도 유명하다. 기본적인 패스가 뛰어나 연계 플레이에 능하며 크로스나 스루패스에도 탁월해 찬스메이킹 스탯이 상당히 높다. 이런 디발라의 드리블과 playmaking을 봉쇄하기 위해 집단 압박을 하지 않고 라인을 내리면 디발라의 최대 강점인 강력하고 정확한 왼발 슈팅이 날아온다. 디발라는 유벤투스에서 다수의 시즌을 에이스로 활약하며 유벤투스에서만 이백구십이 경기 백십오 골 사십삼 도움을 기록했다. 디발라는 세리에 A 팔레르모 시절부터 꾸준히 프리미어리그 이적설에 휩싸여왔다. 이탈리아 매체 투토메르카토웹은 리버풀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유벤투스에서 디발라를 영입하기 위해 협상을 시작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무산되었다. 결국 디발라는 이듬해 여름 유벤투스와 구 년간의 인연을 끝내고 자유이적으로 로마에 입단했고 무리뉴 감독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었다. 디발라는 앞서 로마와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계약을 맺었지만 계약에 바이아웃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 지난 일월 일일부로 효력이 발생했었다. 이탈리아 매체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디발라의 방출 조항이 천삼백만 유로, 약 백팔십육억 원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디발라의 로마를 향한 엄청난 애정이 그의 이적을 가로막았다. 디발라는 작년 구월에 열린 한 행사에서 서포터들에게 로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로마를 사랑했다. 아주 멀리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로마를 잘 몰랐지만 로마를 본 순간부터 로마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았다. 라고 밝혔다. 그는 이어서 로마는 내가 세계에서 가장 좋아하는 도시 중 하나이며 나와 내 가족 모두 이곳에서 기분이 좋다. 가능한 한 많이 걷고 걸어다니면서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조금 더 오래 즐기고 싶다. 라고 덧붙였다.